70세 이후 성생활, 사랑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런 질문이 떠오르고 있지 않으신가요? 70세가 넘었는데 이제 성생활은 끝난 거 아닐까? 아니면 이 나이에 사랑을 나누는 게 과연 괜찮을까? 라는 걱정. 자, 지금 화면을 뚫고 여러분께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사랑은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됩니다. 오히려 70세 이후에는 더 깊고 더 따뜻한 형태로 피어납니다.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80세 이상 어르신 중 40% 이상이 여전히 성생활을 즐기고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사랑과 친밀감은 절대 나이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저는 40년 가까이 수많은 어르신들과 상담하며 노년기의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얼마나 삶을 빛나게 하는지 몸소 느껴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아, 나도 아직 사랑받을 자격이 있구나. 내 삶은 지금부터 더 따뜻해질 수 있구나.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70세 이후 성생활의 모든 궁금증, 건강, 자신감, 파트너와의 대화, 그리고 실질적인 팁까지 하나하나 따뜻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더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여러분, 70세 이후 성생활은 끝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시작되는 여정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이런 오해가 가득하죠. 이 나이에 무슨 성생활이야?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창피할 뿐이야. 혹시 건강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너무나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이건 사랑을 포기하게 만드는 장애물일 뿐입니다. 사실 몸은 나이 들면서 변합니다. 남성분들은 발기 강도가 예전 같지 않을 수 있고 여성분들은 질 건조증 같은 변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닙니다. 변화는 새로운 사랑의 출발점입니다.
예를 들어 발기가 완벽하지 않더라도 따뜻한 포옹, 부드러운 스킨십, 서로를 향한 다정한 대화로 충분히 친밀감을 나눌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께서 질 건조증이 걱정되신다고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요즘은 안전한 윤활제가 쉽게 구해지고 간단한 상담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은 단순히 신체적 행위가 아닙니다. 서로의 손길, 따뜻한 눈빛, 진심 어린 배려. 이 모든 게 노년기의 성생활을 더 깊고 아름답게 만듭니다. 제가 만난 77세 이영자 어르신 부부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이 부부는 매주 일요일 서로의 등을 마사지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어떤 날은 자연스럽게 성관계로 이어지고 어떤 날은 그냥 포근히 안고 잠이 듭니다. 이 어르신이 하신 말씀 잊을 수가 없어요. 그게 뭐가 중요해요? 서로를 아껴주는 이 순간이 고마운 거죠. 이 말씀 가슴에 와닿지 않으신가요? 사랑은 완벽해야 아름다운 게 아니라 진심이 담겨야 아름다운 겁니다. 여러분, 젊었을 때처럼 무리하려 하지 마세요. 파트너를 재촉하거나 높은 기대에 얽매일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서로를 따뜻하게 느끼고 존재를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게 70세 이후의 진정한 사랑입니다. 이제 우리는 중요한 첫걸음을 뗐습니다. 몸의 변화는 두려운 게 아니라 더 배려하며 사랑할 기회라는 걸요. 그럼 이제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할까요? 성생활에서 괜찮겠지, 예전처럼 하면 되겠지 라는 생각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75세 김민수 어르신은 이런 경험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하면 되겠지 했는데 다음날 허리가 너무 아파 일주일을 고생했어요. 이런 사례 결코 드물지 않습니다. 노년기의 성생활은 젊을 때와 방식이 달라야 합니다. 다른 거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첫 번째로 조심할 점은 체위입니다. 나이 들수록 무릎, 허리, 고관절에 부담이 가는 자세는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남성이 위에서 체중을 실어 누르는 전통적인 자세는 심장에 무리를 주고 관절에도 부담이 됩니다. 추천드리는 건 옆으로 누워 서로 마주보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심장 부담이 적고 관절 무리가 덜하며 무엇보다 서로의 얼굴을 보며 교감할 수 있어요.
속도와 강도도 자연스럽게 조절되니 긴장 없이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팁 하나 더. 베개나 쿠션을 적극 활용하세요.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면 골반 부담이 줄고 허리 밑에 쿠션을 받치면 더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준비가 행복한 순간을 더 오래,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힘과 서두름입니다. 성급함은 몸뿐 아니라 마음에도 상처를 줄 수 있어요. 70세 이후에는 몸의 준비 시간이 길어지고 상대방의 감각도 더 섬세해집니다. 그러니 충분한 스킨십, 애무, 그리고 여유 버스브리가 필요합니다. 5분, 10분 걸려도 괜찮아요. 그 시간이 쌓여 더 깊은 신뢰와 따뜻함을 만듭니다. 서로를 기다려주는 사랑. 이게 노년기 성생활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세 번째는 술과 성생활입니다. 긴장을 풀기 위해 한두 잔 마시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피해야 합니다. 술은 혈압을 급격히 변동시키고 심장에 부담을 주며 판단력을 흐리게 해 작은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술과 성생활을 절대 함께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무리한 사랑이 아니라 오래오래 건강한 사랑입니다. 이 세 가지, 체위, 서두름, 술만 조심해도 여러분은 훨씬 안전하고 행복한 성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조심을 넘어 몸과 마음을 더 잘 준비하는 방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성생활도 운동과 같습니다. 운동할 때 준비 운동 없이 시작하거나 정리 운동 없이 끝내면 몸에 무리가 가죠. 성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 이 두 가지를 생활화하면 몸은 부드럽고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먼저 성생활 전 준비 운동입니다. 갑자기 시작하면 몸이 놀라요. 특히 노년기에는 관절과 근육이 굳어 있으니 부드러운 준비가 필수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허리를 가볍게 돌리고 어깨를 크게 돌리고 발목을 천천히 풀어주는 동작으로 5분 정도 몸을 풀어보세요.
또 하나 중요한 준비는 파트너와의 마사지 시간입니다. 서로의 등, 어깨, 팔을 살짝 만져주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풀리고 혈액 순환이 좋아지며 감정의 거리도 가까워집니다. 잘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 부드럽고 천천히 따뜻한 손길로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서두르지 않는 거예요. 젊었을 때처럼 빠르게 진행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둘이 천천히 하나가 되는 과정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핵심입니다. 한국 전통적으로도 우리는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중시하죠. 예를 들어 한방에서는 홍삼이나 인삼 같은 약재를 소량 섭취해 호르몬 균형을 돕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작은 배려가 몸과 마음을 더 부드럽게 만듭니다. 다음은 성생활 후 정리 운동입니다. 성관계 후 바로 일어나 움직이지 말고 조용히 누워 서로의 온기를 느끼세요. 숨을 가다듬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나누어 마시고 손을 잡고 눈을 감고 쉬는 것. 이게 정리 운동입니다. 특히 심장이 약하거나 혈압이 높은 분들은 갑작스럽게 움직이면 어지러울 수 있으니 최소 10분은 편안히 누워 계세요. 이 시간에 서로에게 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세요. 고마워, 함께여서 참 좋았어. 이 짧은 순간이 사랑을 더 깊게 이어줍니다. 꼭 기억하세요. 술 마신 후에는 절대 성관계를 시도하지 마세요. 심장과 혈압에 큰 부담이 됩니다. 성생활 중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쉬기 힘들다면 즉시 멈추고
휴식하세요. 증상이 반복되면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사랑은 몸의 신호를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런 준비와 정리가 번거롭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습관이 되면 몸은 건강해지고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나를 아끼는 일이 곧 파트너를 아끼는 일입니다. 자, 이제 몸과 마음이 풀렸으니 또 하나 중요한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약물 복용과 성생활입니다. 70세 이후 많은 분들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으로 약을 복용하십니다. 이 약들이 성생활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모르고 지나치면 몸에 무리가 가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지만 정확히 이해하고 준비하면 건강한 성생활을 충분히 이어갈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경우는 고혈압 약입니다. 특히 베타 차단제 계열 약은 발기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이상한가? 걱정하지 마세요. 약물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요즘은 성기능에 덜 영향을 미치는 고혈압 약도 많습니다. 73세 최영호 어르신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고혈압 약 때문에 자신감이 떨어졌었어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 약을 바꾸니 훨씬 나아졌어요. 여러분도 약 때문에 고민되시면 절대 혼자 참지 말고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다음은 당뇨입니다. 혈당 조절이 안 되면 혈관이 손상되고 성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뇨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혈당을 관리하면 충분히 건강한 성생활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끊지 않는 것. 그리고 꾸준한 혈당 체크입니다. 이 두 가지만 지켜도 몸은 가볍고 마음은 자신감이 살아납니다. 조금 민감한 이야기지만 비아그라 같은 발기부전 치료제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협심증, 약 니트로글리세린을 복용 중이거나 심근경색, 뇌졸중 병력이 있는 분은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 생명을 위협할 수 있어요. 약국에서 몰래 구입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의 상담 후 처방받으세요. 처방약은 효과도 검증되고 보험 적용도 가능해 부담이 적습니다. 여성분들께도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호르몬 치료나 질 건조증으로 고민하신다면 전문의 상담이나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윤활제를 사용하세요. 창피해 할 필요 없습니다. 건강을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2025년 한국건강보험 통계에 따르면 70대 이상 여성의 30%가 질 건조증 관련 상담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혼자가 아니에요. 약물 복용 시 꼭 기억할 것.
약을 혼자 끊거나 바꾸지 말 것. 설명서를 읽고 부작용을 확인할
것, 이상 반응이 있으면 즉시 병원에 상담할 것. 검증되지 않은 인터넷 약이나 민간요법은 절대 금지입니다. 78세 박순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피해서 혼자 고민했는데 용기 내 상담하니 부부 사이가 더 좋아졌어요. 맞습니다. 자신을 돌보는 건 사랑하는 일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제 몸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핵심 식습관을 이야기해 볼게요. 노년기 성생활은 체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액 순환이 잘 되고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공급되며 몸이 활력을 느껴야 합니다. 이 모든 건 매일 먹는 음식에서 시작됩니다. 성생활에 좋은 음식은 뭘까요? 첫째, 등푸른 생선. 고등어, 정어리, 멸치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혈액순환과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일주일에 2, 3번 드세요. 둘째, 견과류, 호두, 아몬드는 아연과 비타민 E가 많아 혈관 건강과 성호르몬 생성에 긍정적입니다. 하루 한 줌 짠맛 없는 걸로 드세요. 셋째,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토마토, 시금치, 블루베리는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순환을 돕습니다. 매 끼니마다 꼭 챙겨 드세요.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첫째, 술은 혈압을 변동시키고 성기능을 저하시킵니다. 특히 성생활 전후에는 절대 피하세요. 둘째, 과도한 카페인. 커피, 에너지 음료는 혈압을 올리고 긴장을 높입니다. 셋째, 기름진 음식, 튀김, 삼겹살, 은 소화를 방해하고 혈액 순환을 둔하게 만듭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고 바로 성생활을 하면 피로감이 더 심할 수 있어요. 성생활을 위한 하루 식단은 아침은 통곡물 빵, 삶은 계란, 과일 한 조각. 점심은 생선구이, 채소 샐러드. 저녁은 소화 잘 되는 죽이나 채소 볶음. 성관계를 계획한다면 저녁은 가볍게, 잠자리 2, 3시간 전에 끝내세요. 73세 임정희 어르신은 이런 경험을 나눠주셨어요. 인터넷에서 좋다고 해서 마카와 홍삼을 같이 먹었더니 혈압이 올라 응급실에 갔어요. 건강식품도 의사 상담 없이 드시면 안 됩니다. 물 섭취도 중요해요.
하루 6, 8잔 물을 드시되 성생활 직전에 너무 많이 마시면 화장실이 급해질 수 있으니 조절하세요. 좋은 음식은 단순히 몸을 위한 게 아닙니다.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파트너를 위한 배려입니다. 이제 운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운동은 체력뿐 아니라 혈액순환, 스트레스 해소, 자신감을 키워줍니다. 하지만 노년기 운동은 무조건 열심히가 아니라 올바르게 해야 효과적입니다. 첫째, 걷기, 운동. 하루 30분 편안한 속도로 걷는 것만으로 심혈관 건강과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침 15분, 저녁 15분으로 나누면 부담이 적어요. 둘째, 골반 근육 강화 운동. 바닥에 누워 골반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하루 10회, 2, 3세트 반복하세요. 허리 근력과 성기능 유지에 좋아요. 셋째, 케겔 운동. 소변 참을 때 쓰는 근육을 10초 수축, 10초 이완하며 하루 3, 5, 5회 반복하세요. 남녀 모두에게 효과적이고 요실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해야 할 운동은? 첫째, 무거운 물건 들기, 헬스장 웨이트, 무거운 짐는 허리와 관절에 무리를 줍니다. 둘째, 격렬한 유산소 운동, 빠른 달리기, 과격한 등산은 심장에 부담이 됩니다. 셋째, 급격한 동작이 많은 운동은 부상 위험이 높아요. 요가나 스트레칭도 천천히 부드럽게 하세요. 운동 원칙. 준비 운동으로 시작, 숨이 찰 정도로 무리하지 않기, 일주일 3, 4회 30분씩 규칙적으로, 성생활 전날 무리한 운동은 피하기. 70대 초반 정수영 어르신 부부는 이렇게 하셨어요. 아내와 매일 아침 공원을 30분 걷는데 손잡고 대화하다 보니 부부 사이가 더 가까워졌어요. 파트너와 함께하면 운동이 더 즐거워지고 사랑도 깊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마음 관리입니다. 몸이 준비되어도 마음이 지치면 사랑이 어렵습니다. 노년기에는 건강, 자녀, 외로움 등 스트레스가 쌓이기 마련이죠. 이게 자기도 모르게 성욕을 낮추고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첫째, 스트레스 원인 파악.
막연히 답답하다 말고 무엇이 걱정인지 적어보세요. 정체를 알면 해결책도 보입니다. 둘째, 파트너와 솔직한 대화. 요즘 마음이 무거워서 잘 웃지 못했어 라고 털어놓으면 마음이 가벼워져요. 셋째, 함께 즐거운 시간. 음악 듣기, 차 마시기, 산책하며 가벼운 대화 나누기. 이런 시간이 몸과 마음을 연결합니다. 70대 김혜숙 어르신 부부는 저녁마다 30분 음악을 들으며 차를 마십니다. 걱정거리 이야기는 안 하기로 했어요. 이 작은 습관이 신뢰를 쌓고 연인 같은 분위기를 만들었죠. 성생활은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스킨십, 손길만으로도 충분히 사랑을 나눌 수 있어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색하거나 기대에 못 미칠 때도 있지만 서로 존중하며 천천히 가는 게 중요합니다. 우울감, 불안이 심하거나 잠을 못 잔다면 전문가 도움을 받으세요. 마음을 돌보는 건 사랑을 지키는 일입니다. 2025년 한국 노인 건강 통계에 따르면 70대 이상의 25%가 우울감으로 전문 상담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혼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긴 여정을 함께 했죠. 70세 이후에도 사랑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더 깊고 따뜻한 형태로 우리 곁에 머뭅니다. 지금부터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따뜻하게 당신과 당신의 사랑을 아껴주세요. 이 영상을 통해 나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확신을 얻으셨길 바랍니다. 지금 60대, 70대 이후의 사랑 채널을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매주 따뜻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나 궁금한 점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아름다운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항상 행복과 행운이 깃들길. 단어수 약 1600단어.